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포 시작합니다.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전국적으로 신축 아파트 미분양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대문구가 찾아가는 자전거 수리센터를 운영합니다. 대구시가 대구광역시 장애인 희망드림센터에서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평창군이 신규 농업인 현장 실습교육 사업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충북농업기술원이 청년농 창업 스마트팜 인큐베이팅 교육을 시작합니다. 전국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곳곳에서 신축 아파트 미분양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광양의 경우 전남 전체 미분양 세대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할 정도여서 부동산 시장 붕괴에 대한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지난해 말 광양시의 미분양 아파트 수는 천삼백여 세대로 전남 전체 미분양 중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광양시는 지난 오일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미분양 관리지역에도 거듭 포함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첫 지정된 이후 이십육 개월째 미분양 관리지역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광양시의 미분양 문제가 특히 두드러진 이유는 과도한 공급 탓으로 분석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육 년간 광양시의 아파트 인허가 물량은 이만 사천여 세대에 달했습니다. 특히 외부 세력의 투기 등으로 집값이 급등했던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천여 세대의 인허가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인구 십오만 명 선인 광양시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온 겁니다. 지난해부터 아파트 시공 인허가를 중단했지만 이미 허가를 받고 아직 분양 전인 아파트만도 열다섯 곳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다른 지자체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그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제대로 다 사업계획 승인이 많이 나가고 했던 시기고.
과도한 아파트 공급 속에 미분양이 커지면서 매매가가 곤두박질 쳤고 결국 전세가와 차이가 줄어들게 됐습니다. 광양의 매매가격 대비 전세가격은 지난 이월 기준 팔십사 점 일 퍼센트로 전국 평균 육십팔 퍼센트, 지방권 평균 칠십삼 점 삼 퍼센트를 훨씬 웃돌고 있습니다. 매매가가 전세가보다 싼 이른바 깡통 전세가 속출했고 전세보증금을 떼이는 사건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동시에 전 재산을 잃고 절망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온 피해자입니다. 법을 지키며 성실하게 살아온 우리가 왜 이런 고통을 감당해야 합니까?
부동산 호황기를 맞아 추진된 광양시의 무분별한 택지 개발과 아파트 인허가 행위가 경기 침체가 깊어지면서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고 있습니다.
패션그룹 형지의 최병호 회장이 전북특별자치도에 고향사랑 기부금으로 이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는 개인 기부 한도액이 이천만 원으로 상향된 이후 전북특별자치도의 첫 번째 고액 기부 사례로 기록됐습니다. 최병호 회장은 국내 패션업계를 대표하는 기업인으로 천구백팔십이 년 의류업에 뛰어든 이후 탁월한 경영 감각으로 패션그룹 형지를 일구어냈습니다.
에, 참으로 오늘은 영광한, 영광한 날입니다. 에, 평소에 에, 전북을 매우 사랑하고 아끼고 또 어, 연민한달까요? 그런 게 오늘 에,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예, 이 도민증을 받은 계기로 에, 정말 명예도민이 아니라 거주한 분 이상으로도 제가 노력해서 전북을 알리는데 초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최병호 회장의 나눔과 지역발전 기여에 대한 감사의 뜻으로 전북사랑도민증을 전달했습니다. 전북사랑도민증은 전북특별자치도에 주소를 두지 않은 사람 중 전북을 사랑하고 응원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증서로 전북 내 주요 문화관광시설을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 혜택이 제공됩니다.
패션그룹 형지를 이끌고 계신 최병호 회장님께서 처음으로 전북에 큰 기부를 이천만 원 상한으로 해주셨습니다. 특히 최 회장님께서는 한국섬유산업협회 회장님을 맡고 계시고 섬유산업을 이끌고 계신데 전북의 섬유산업에도 큰 좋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하고, 특히 부산 출신인 회장님께서 호남에 이렇게 큰 기부를 해주심으로써 영호남 상생 또 대한민국 통합에도 크게 기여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뜻을 이어받아서 전북도 앞으로 더더욱 패션 산업 또 섬유산업 발전에 더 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전북특별자치도는 앞으로 고향사랑기부제 활성화를 위해 기업인, 출향 인사 등이 참여하는 릴레이 기부 캠페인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동대문구가 구민들의 자전거 이용 편의를 위해 찾아가는 자전거 수리센터를 사월부터 운영합니다.
찾아가는 자전거 수리센터는 수리센터 방문이 어려운 주민들을 위해 지난해 처음 도입돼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올해도 사월 사일 이문일동 주민센터를 시작으로 매주 금요일마다 각동 주민센터에서 운영됩니다. 기본적인 점검과 간단한 수리는 무료로 진행되며 부품 교체가 필요한 경우 유상 수리도 가능합니다. 올해는 자전거 세척 서비스도 추가됐습니다. 하반기에는 수리센터를 아파트 단지로 확대 운영할 예정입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로 선착순 접수만 가능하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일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의 숨은 벚꽃 명소인 장안 벚꽃길에서는 오는 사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이천이십오 동대문구 봄꽃축제가 펼쳐집니다.
약 오 킬로미터에 걸친 벚꽃 터널이 장관을 이루는 장안 벚꽃길에서는 주간에는 지역 예술단체의 공연이 진행되고 저녁에는 화려한 야간 조명 속에서 개막식과 축하 공연이 열립니다. 특히 오일 저녁에는 비보이팀 갬블러 크루와 가수 김연자, 클라시의 무대가 준비돼 축제의 열기를 더할 예정입니다. 둘째 날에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거북이 마라톤 대회와 야외 영화 상영이 진행되며 다양한 체험 부스와 플리마켓, 먹거리 부스도 마련됩니다. 한편 축제 전후로 포토존과 야광경관 조명이 조성돼 삼월 이십육일부터 사월 십육일까지 아름다운 벚꽃길을 더욱 화려하게 밝힐 전망입니다.
마포구엔 특별한 보육 모델인 공덕 베이비시터 하우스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공덕 베이비시터 하우스 어린이집은 양육자가 믿고 맡길 수 있는 국공립 어린이집인데요. 공덕 베이비시터 하우스 어린이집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오후 두 시 공덕 베이비시터하우스 어린이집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마포구는 장시간 믿고 맡길 어린이집이 마땅하지 않아 양육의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양육자의 애로사항을 해소하고자 마포형 특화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베이비시터하우스 어린이집을 기존 국공립 어린이집에 지정했습니다. 베이비시터하우스 어린이집은 양육자의 이른 출근 시간, 늦은 퇴근 시간을 고려하여 언제든 마음 놓고 아이를 맡길 수 있도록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운영합니다. 공덕 베이비시터하우스 어린이집 준공식은 개회선언 및 국민의례로 시작해 경과보고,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기념사 및 내빈 축사가 이어졌고 대표 학부모 답사와 현판 제막식, 그리고 어린이집 라운딩 후 폐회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더 많이 울려 퍼지는 마포구가 되길 기대합니다.
파크골프는 하나의 채를 이용해 작은 규모의 공원이나 정원 등에서 경기를 진행할 수 있어 접근성이 좋고 입문이 쉽습니다. 지난해 시월 새롭게 문을 연 망원 유수지 파크골프장에 대한 주민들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망원 유수지 파크 골프장이 최근 주민들의 입소문을 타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 마포구는 구민의 건강 증진과 생활체육의 저변 확대를 위해 망원동 망원유수지 체육공원 일대 약 육천 제곱미터 부지에 구 홀 규모의 파크 골프장을 조성했습니다. 부상 위험이 낮고 간단한 규칙으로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파크 골프를 즐기기 위해 망원 유수지 파크 골프장은 구민들로 붐비고 있으며 주말 등에는 이용을 위해 줄을 설 정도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제 나이가 지금 이제 일흔둘인데 지금 파크골프를 하면서 이렇게 건강 관리를 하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 늘고 있어요. 서른여섯 명이 찼다고 해가지고 입장을 못한 적도 있었어요.
집 가까이에 이런 그 파크골프장이 생겨서 너무 좋고요. 별로 어렵지 않은 운동이고 누구든지 할 수, 조금만 배우면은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용기를 가지시고 어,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포구는 더 많은 구민이 파크골프를 즐길 수 있도록 사월 일일부터 운용시간을 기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에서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로 두 시간 연장할 방침입니다. 또한 하절기인 오에서 팔월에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탄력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파크 골프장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마포구 체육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광역시가 달성군 화원읍에 위치한 대구광역시 장애인 희망드림센터에서 개관식을 개최하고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장애인 희망드림센터는 지역에 분산된 장애인 복지 관련 기관을 한 곳에 모아 돌봄, 인권보호, 자립지원 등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조성된 공간입니다. 이번 개관식에는 김정기 대구광역시 행정부시장을 비롯해 박창석 시의회 문화복지위원장, 최재훈 달성군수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실시됐습니다. 개관식은 경과보고, 축사, 세리머니, 시설 라운딩 순으로 진행됐으며 특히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소통과 화합을 상징하는 매듭풀기 세리머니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어 점자도서관 등 주요 시설을 둘러보며 현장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개관 준비와 장애인 지원을 위해 힘써온 직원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구시는 제십팔 회 암 예방의 날을 맞이해 칠곡 경북대학교 병원에서 제십팔 회 암 예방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올바른 암 정보를 제공해 암과 관련된 잘못된 인식을 개선하도록 유도하고 국가 암검진 실천을 통한 암 조기 발견 및 치료의 중요성을 알리고자 마련됐습니다. 기념식 일부에서는 암관리사업 유공자에 대한 정부 포상을 수여하는 등 암 예방과 조기 발견을 위해 노력했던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그 노고에 감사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어진 이 부에서는 이천이십사 지역 암관리사업 우수 사례 발표와 이천이십오 사업 설명회 및 참석한 기관 간의 암관리 사업을 공유할 수 있는 소통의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김태훈 대구시 보건복지국장은 지역 특성에 맞는 암관리 사업을 추진해 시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춘천시와 강원특별자치도 교육청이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온이 삼천지구 초등학교 설립부지를 온이동 백일 번지 일대로 최종 선정했습니다.
확정 부지는 온이동 백일 번지 일대로 당초 사업 시행자가 제안한 면적보다 오천삼백십이 제곱미터를 추가 확보한 만 구천이십이 제곱미터 규모에 기존 이 킬로미터에 달하던 통학거리 역시 사백 미터로 단축되면서 보다 쾌적하고 안전한 교육 환경이 마련될 전망입니다. 시는 도시관리계획 변경 등 관련 행정 절차를 조속히 추진할 방침이며 도교육청은 개교 시기 등을 포함한 학교 설립 계획을 수립한 후 시의 행정 절차가 완료되는 대로 학교 신설 안건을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위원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앞서 시와 시교육지원청은 삼천동 일대에 공동주택이 잇따라 들어섬에 따라 지난해 이월 전담 조직을 꾸리고 시립청소년 도서관 인근, 삼천동 산 오 다시 일 등 다양한 후보지를 두고 논의해왔으며 이번에 부지를 확정한 만큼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상호 긴밀히 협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와 원주 충주권역 다섯 개 시군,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이 소아청소년 이십사 시간 응급의료 지원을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협약식은 삼월 십칠일 원주시청에서 열렸으며 이들 지자체는 소아응급실 운영을 통한 의료 서비스 제고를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또한 지역 간 경계를 넘어 소아응급실 운영을 위한 재정 지원을 공동 분담하며 이에 따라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은 오는 칠월부터 소아청소년과 전문 인력을 충원해 응급의료센터 진료 공백을 최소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횡성군은 이번 협약을 통해 지역 내 소아청소년들이 이십사 시간 원활한 응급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는 한편 앞으로도 보다 나은 의료 서비스 체계 구축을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평창군 농업기술센터는 신규 농업인 및 청년 농업인의 안정적인 정착을 돕기 위한 신규 농업인 현장 실습교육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는 선도농가 다섯 명과 귀농연수생 다섯 명이 참석했으며 영농기술, 품질관리, 경영 및 마케팅, 창업 등에 필요한 단계별 실습교육의 운영 방식과 지원 내용이 안내됐습니다. 평창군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일월 한우, 사과, 오미자, 고추과정 등 총 다섯 명의 연수생을 선발했으며 이들에게는 월 최대 팔십만 원의 교육훈련비가 지원됩니다. 또한 선도농가에는 월 최대 사십만 원의 교수수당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교육과정은 연수생이 희망하는 작목별로 선도농가와 협력하여 실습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운영되며 이날 설명회에서는 관련 시스템 사용법과 지원금 청구 방법 안내, 연수생과 선도농가 간의 연수약정 체결이 이루어졌습니다.
선도농업인과 연수생분이 같이 총 육 개월 동안 현장 실습 교육을 작목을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는 교육입니다.
평창군 농업기술센터는 이번 현장 실습 교육을 통해 신규 농업인들이 영농기술을 습득하고 농촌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평창군 의용소방대 연합회가 평창문화예술회관에서 제사 회 의용소방대의 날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의용소방대원의 숭고한 희생과 봉사정신을 기리고 지역 안전지킴이로서의 역할을 다짐하는 자리로 마련됐으며 각 지역의 기관 단체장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대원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유공자 표창 수여식이 진행됐으며 여덟 개 훈격으로 총 열아홉 명의 대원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또한 의용소방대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안전문화 확립과 지역사회 유대 강화를 위한 화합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도청에서 영상자서전 청년 영상제작자 정책협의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정책협의회는 청년 영상 제작자와 디지털 콘텐츠 전문가들이 참여해 진행됐습니다. 영상 자서전 콘텐츠의 품질을 향상하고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통해 도민 참여를 확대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청년 영상 제작자들은 일하는 밥퍼, 도시농부, 외국인 근로자 등 도정 현안과 엠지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다양한 주제로 영상 자서전을 제작해 시연했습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형식의 영상 콘텐츠 방향을 제안하며 참신하고 차별화된 콘텐츠 제작 가능성을 모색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영동 세계국악엑스포 조직위원회가 한국관광협회 중앙회와 이천이십오 영동 세계국악엑스포 관람객 유치 지원 및 상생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엑스포 관람객 유치를 위한 엑스포 홍보, 관광상품 개발, 관련 프로그램 기획에 대한 사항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한국관광협회 중앙회는 관광업계에서 엑스포 인지도가 오를 수 있도록 홍보를 지원하며 나아가 엑스포 관광상품 제작에 협력할 계획입니다. 조직위는 충북 여행 프로그램 개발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전문가를 추천하거나 여행사 대상 팸투어를 기획하는 등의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충북농업기술원이 청년 농창업 스마트팜 인큐베이팅 교육 입교식을 열고 본격적인 교육을 시작합니다.
교육과정은 스마트팜 작물 재배 기초이론, 작물 전주기 현장 실습, 선도농가 벤치마킹, 전문가 컨설팅 등으로 구성돼 스마트팜 창업에 필요한 실질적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스마트팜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지만 체계적인 교육 기회가 부족해 추진됐습니다. 이를 통해 청년농이 창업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줄이고 각자의 영농 환경에 적합한 스마트팜 기술을 도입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보령시가 보령시 농업기술센터 농업교육관에서 이천이십오 년 만세보령 농업대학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입학식은 입학생 선서, 학사 운영 안내, 학생 자치회 구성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 만세보령 농업대학은 입학식을 시작으로 오는 십일월 십구일 졸업식까지 기본 과정인 친환경 농학과의 전문 과정인 미래농업과 두 개 학과로 운영됩니다. 교육은 과정별 주 일 회 네 시간씩 총 스물한 강좌 백 시간의 교육과정으로 구성됐으며 각 과정마다 자체 강사와 외부 전문 강사를 초빙해 교양과 기초, 응용 과목, 현장학습 등 이론과 실습을 병행할 계획입니다. 보령시가 요암동 대천산업단지에서 남곡동 해안도로까지 연결하는 시도 구 호선 확포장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이번 도로 개통은 요암동과 남곡동을 잇는 총 연장 이 점 일 킬로미터 규모로 지역 교통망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령시는 협소했던 기존 도로를 획기적으로 개선해 교통사고 위험을 줄이고 대천항, 보령시가지로 향하는 관광객 및 시민들의 원활한 통행을 확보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김동일 보령시장은 이번 도로 개통으로 대천 아이씨에서 해안도로까지 이동시간이 오 분으로 단축돼 교통 편의가 향상되고 관광객들의 접근성도 개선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도로 인프라 확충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북 북부 지역 대형 산불과 관련해 경상북도 초대형 산불 피해 주민 복구 대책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임시회를 열어 경북도 재난지원금 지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산불 피해를 입은 다섯 개 시군 주민 이십칠만 명에게 일 인당 삼십만 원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피해 여부와 관계없이 해당 다섯 개 시군 주민 모두에게 지원금을 지급함으로써 산불로 인해 침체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광주 서구의회 의장이 소유한 업체가 아시아 문화전당의 수억 원대 사업을 낙찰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업체에 서구의회 의원이 고위 간부로 취업했고 심사위원들을 상대로 사업 설명까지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초의회 의장과 의원의 신분이 심사위원 판단에 영향을 줬을 가능성이 있지만 아시아 문화전당은 이를 알지 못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전승일 광주 서구의회 의장이 운영하는 공연기획사 A업체는 지난 사일 문체부로부터 용역사업을 따냈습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의 오월 어머니의 노래 공연을 대행하는 일인데 총 사업비는 사억 칠천여만 원에 이릅니다. 그런데 같은 의회 김영미 의원이 A업체 기획실장으로 취업해 직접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한 것으로 드러나 논란입니다. 지역사회 관계가 폭넓고 인지도가 높은 기초의회 의장과 의원이 심사에 미칠 영향을 배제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담당기관인 아시아문화전당이 충분한 주의를 기울여야 했다는 지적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뭐 의회 의장이고 그리고 의원이고 또 그 관련 기관 일을 좀 했다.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직간접적 영향을 미칠, 미치는 것이 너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에 대해 아시아문화전당은 블라인드로 심사를 진행했다며 법적 문제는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A업체 측으로부터 받은 제안 요청서에 겸직사항이나 관련 이력이 없어 사전에 인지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서구의회도 자정 능력을 잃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재적의원 세 명의 동의를 얻지 못해 징계안 논의는 어렵게 됐고 윤리위원회도 의장 직권사항이라 개회 가능성은 낮습니다.
모범을 보이고 법을 지켜야 할 입법권이 있는 의회가 이렇게 위법 탈법을 하니 공무원들에게 어떻게 법을 준수하라고 강요할 수가 있겠냐.
전승일 의장은 이에 대해 입찰은 정당하게 이뤄졌다며 동료 의원과 함께 일한 부분은 신중하지 못했다고 답했습니다.
새로운 정책을 소개해드리는 정책 톡톡 시간입니다. 주거 안정을 위해 신생아 가구를 위한 공공분양주택 공급 물량이 확대됐습니다. 앞으로 이 세 미만 신생아 가구는 공공분양주택 뉴홈에서 기존 특별 공급 외 일반 공급 물량 중 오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공공임대에서도 신생아 가구의 전체 공급 물량의 오 퍼센트를 우선적으로 공급하며 민영주택 신혼부부 특별 공급 물량도 이십삼 퍼센트, 신혼부부 특별 공급의 신생아 우선 공급 비율을 삼십오 퍼센트로 상향합니다. 이외에도 공공임대주택을 재공급할 때 예비 입주자 중 신생아 가구는 모집 호수의 삼십 퍼센트 범위에서 입주 순서를 우선 배정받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부터 난임 치료 휴가가 달라집니다. 연간 삼 일에서 연간 육 일로 늘어났으며 중소기업 근로자에 대해 유급 이 일분 정부급여 지원을 신설했습니다. 난임의 기준은 인공수정이나 체외수정 등 의학적 시술 행위를 한 기간이며 시술 직후 안정기나 휴식기에 휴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량에 따라 약물 치료나 수술을 준비하는 기간에도 휴가가 사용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라남도에서 올해 처음으로 일본 뇌염을 매개하는 작은 빨간집 모기가 발견되면서 질병관리청은 일본 뇌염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일본 뇌염은 고열과 발작, 경련 등을 동반할 수 있어 특히 주의가 필요한데요. 모기 물림 예방을 위해 야외 활동 시 긴 옷 착용과 모기 기피제 사용이 권장됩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